자, 이번 시간에는 오랜만에 보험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얼마 전에 고객한테 이제 카톡이 와가지고 내가 탄 만큼 보험료 내는 게 있다며 그, 그, 나 그게 낫지 않겠어? 근데 뭐 저는 그걸 하지 않으니까. 근데 이제 내용을 좀 어느 정도는 알고 계셔야 할 것 같아서 한번 방송을 준비해 봤습니다. 종, 자동차 보험 종류가 많아요. 무슨 다이렉트도 있고 원수사도 있고 캐롯퍼마일도 있고 뭐 많이 있어요. 많이 있어요. 그 중에 오늘 이제 단순하게 에, 캐롯 관련해 가지고 캐롯 퍼마일이라고, 퍼마일 중요한 내용은 퍼마일 관련해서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게 올바른 선택인지. 자, 이 상품의 장점은 내가 탄 만큼 자동차 보험료 내겠다. 납입 방법은 월납이 있고 연납이 있지만 기본료에 원래 내는 돈에 운행한 거리를 합산해서 매달 보험료를 납부하면 되는 겁니다. 연납은요, 연간 탈 수 있는 거리를 예상해서 보험료를 측정해서 납부를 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일 년 동안 탄 거리를 계산해서 환급받는 방식이죠. 근데 원수사도 이건 있어요. 아시겠지만 아, 차를 많이 타지 않는 분, 장거리 주행을 잘 안 하는 분들은 마일리지 특약이 있습니다. 마일리지. 물론 이제 본인이 계기판을 사진을 일일이 찍어서 보내야 한다는 단점은 있지만 분명히 딱히 뭐 싸다고만 할 수는 없습니다. 자, 장점은요, 월 단위로 보험료를 납부할 수 있다. 근데요, 원수사 보험도요, 월납하실 수 있어요. 삼 개월 내도 되고 뭐 일 년 내도 되지만, 아, 기간을 쪼개서 내면 할인이 안 되니까, 할인이 안 되니까 일 년 단위로 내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 할인을 받을 수 있고, 아이고, 자, 연 단위의 요금제를 내는 부담을 덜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뭐 아까 서두에 설명드렸지만 <clears throat> 그다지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 자신이 탄 만큼만 내기 때문에 운행을 적게 하는 분들한테 저렴하다. 어쨌든 뭐 마일리지가 있으니까. 캐롯 플러그를 이용해 주행거리를 계산이 간단하다. 그렇죠. 근데 마일리지는 어쨌든 계기판 사진을 한 장 찍어서라도 올려야 하는 번거로움은 있으니까. 자, 안전운전 시 캐롯 포인트가 쌓인다. 그래서 이런 걸로 뭐뭐뭐뭐 한다. 저한테 하시는 분 제가 커피 한 잔 직접 만나서 사드리고. 자, 단점은요, 월 주행거리가 많다면 오히려 일반 보험보다 더 많이 나옵니다. 보험료가. 아, 나 이번에 이만큼만 탈라고 했는데 갑자기 뭐 경조사가 생겨서 멀리 갈 일이 생길 수도 있고 여행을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정확해야 합니다. 또 지피에스를 이용해서 캐롯 플러그를 사용하기 때문에 개인정보에 관련해서 어, 이 사람 어디에 있네 어디에 있네 이런 거 보기 싫으면, 이런 거 누가 내, 내가 어디에 가는 거 보기 싫으면, 음, 아는 게 싫어 그러면 할 수 없어요.
자, 한 번에 장거리를 여행하게 되면 그달 보험료 엄청 많이 나옵니다. 자, 설치된 캐롯 플러그를 시거잭에 빠지지 않도록 신경을 써야 한다. 빠지면 하루에 최대 제가 알기로 오백 킬로미터인가 로 계산해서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 플러그가 잘 꽂혀 있으면 좋은데 운행 중에 과속 방지턱을 넘거나 뭐뭐 할 때 헐렁거려서 빠질 수가 있어요. 이거 이 회인가 적발되면 아마 저렇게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퍼마일 자동차 보험은 대략적으로 이 기준은요 조금씩 다를 수 있어요. 저렇게 타시는 분한테는 아무튼 원수사 보험료나 다이랙트 보험료하고도 비슷할 수도 있고 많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회사별로 보험료가 다 다르니까, 위험률 때문에. 그리고 또한 주행거리를 측정하는 캐롯 플러그 시거잭 이상으로 더 많은 보험료를 납부할 수 있다. 꽂아놓고 본드로 갖다 붙여놓으셔야 <laughs> 그렇게 잘 빠지진 않겠죠. 탈부착을요, 이, 아까 말씀드린 거 이 회 이상이 저 발견이 되면 하루에 오백 킬로미터로 간주합니다. 대신에 에스오에스 버튼을 눌러도 긴급 상담 전화가 연결된다는 장점이 있어요. 우리는 이제 사고 나면 콜센터 전화해서 연결하니까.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개인정보 유출 문제로 노출을 꺼리는 분한테는 분명 불리할 수가 있다. 그리고 자동차 사고나 민원 역시 많았던 보험이므로 신중할 필요가 있다. 사고가 있어서 분쟁이 발생되면요, 아무래도 다이렉트도 그렇지만 원수사 같은 경우는 글쎄요, 저 같은 경우는 그래요. 저한테 이제 가입하신 분들은 사고가 나면 긴급 출동을 항상 먼저 하고 저한테 전화를 하라고 하는데 먼저 전화하죠. 먼저. 먼저 전화하면 이제 제가 접수도 저 도와드리기도 하지만은 사고 당시 때 과실상계가 잘못된 부분이 있거나 이런 건 정확하게 팩트를 집어서 얘기하니까. 얼마 전에 이제 저 친지사고도 그, 그 어린이 관련해서 뭐 사고가 있긴 있었는데 그것도 마무리 잘 했습니다. 과실 없는 거로. 방송을 했었죠. 그 실시간 방송에 그 뭐야, 이게 타는 거 뭐야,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아, 킥보드, 킥보드 사고가 있었었는데 보통 모르고 넘어갔다고 하면 과실로 해서 처벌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었지만 그 내용 잘 마무리가 됐습니다. 오히려 차 수리비를 상대방 부모님한테 받아냈습니다. 잘못이 없으니까 당연히 그래야죠. 자, 차량은 내가 어떤 상황이 발생하여 급하게 많은 거리를 운행할 수 있다는 점도 명심을 해야 한다. 아까 서두에 제가 이제 제 얘기도 드렸지만 보험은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 보험이 왜 넣습니까? 만약에 사태를 대비해서, 대비해서 넣은 거고, 또 거기에 대한 예, 정확한 예, 분쟁이 있을 경우 그 내용에 대해서 금액도 정확히 나오는 것도 중요하고 과실상계도 정확하게 해야 하는데, 그걸 믿을 수가 있냐 이거지. 그 관리, 관리가 그렇게 되냐 이거지.
저한테 하셨던 분 중에서도요, 자동차 보험 하셨던 분 중에 다이렉트로 가시거나 저 캐롯퍼마일로 간 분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사고가 한번 발생되죠. 근데 제가 이제 담당 관리자가 아니니까 내용을 알 수가 없잖아요. 도와드리고 싶어도 그냥 간략한 거 내가 할 수 있는 범위까지는 도와드릴 수 있어도 결국엔 다시 오십니다. 다시. 다시. 그래서 보험은 가입보다 관리가 중요하다. 그래서 또 그 퍼마일 관련해서 이 보험이 특약들도 이제 본인들이 선택하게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 자동차 특약도요, 종류가 꽤 은근히 많아요. 근데 정작 필요한 건지 안 필요한 건지 이 내용을 다 꼼꼼히 체크해 볼 수가 없기 때문에 뭐 이런 내용을 다 알고 있다 하면 하셔야지, 하면은 하면은. 근데요, 보험료 싸, 싸고 싸고 싸, 싼 걸 찾으시려면 가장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 책임보험만 넣으면 돼요. 책임보험만. 근데 책임보험 넣으면 사고가 없다는 가정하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사고가 있다면 책임보험만 넣은 차도 그 내용에 따라서 형사처벌을 받을 수가 있어요. 종합보험에 가입이 되면 어, 분명히 형사처벌을 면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종합보험을 다 넣는 건데, 사고가 없고 별로 안 탄다, 어, 그러면 그렇게 해야죠. 근데 그런 내용이 아니고 어떻게 어떤 데서 무슨 사고가 날지, 그 남이 와서 박아도 사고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내용은 분명히 잘 살펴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본인을 관리해주는 설계사가 믿음직스럽다고 하면, 아, 나 일 년에, 일 년에 한 돈 십만 원 더 주는 거잖아요. 자동차 보험이 설계사 수수료가 그렇게 세지가 않아요. 십 퍼센트 미만대니까. 제가 알기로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일 년으로 관리를 받는다, 뭐, 받는다고 하면은, 어, 선택은 이제 고객의 몫이겠지만, 저 같으면 그렇게 하겠다. 제가 신경을 쓸 게 없게끔. 그래서 오늘은 얼마 전에 고객이 전화 온 내용 캐롯퍼마일 관련해서 뭐 자문을 주셨길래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 오늘은 보험 관련해서 오랜만에 방송을 해봤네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